네, 오늘 일월 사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어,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구원의 증거가 있다는 거죠. 구원의 증거는 바로 우리의 행함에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함이 구원의 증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먼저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믿음이 있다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전혀 유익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한 예를 들었습니다. 그 믿음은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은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행함을 어, 동행한다는 거죠. 함께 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형제 자매가 헐벗고 양식이 없을 때 말로만 평안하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어, 그러면서 어, 쓸 것을 주는 것, 그게 당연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누군가 필요가 있을 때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헐벗는 이웃에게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당연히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믿음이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않았는지 그걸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냐면 우리의 삶, 우리의 행위로 얼마든지 구원을 확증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렇게 한 예를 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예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의 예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인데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칠 것을 요구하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냥 두말하지 않고 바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귀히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벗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칭송하십니다. 여러분, 어, 아브라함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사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롭다고 보실 수 없는 것이죠. 의롭다고 보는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예를 들었습니다. 라합의 예를 들었습니다. 라합이 어, 여리고성에 있다가 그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데리고 들어와서 그 사람들에게 도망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까? 행함으로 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셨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의 아브라함과 라합이 믿음을 가졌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무조건 순종했다는 것보다는 사실은 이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 거기에는 믿음이라는 것은요, 맹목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맹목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히브리서에서도 나오고 창세기를 봐도 그렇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함께 지내오면서 자기가 백세가 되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을 주었습니다. 그걸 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비록 이 이삭을 죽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자기에게 자녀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이삭을 다시 살려낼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무조건 내가, 내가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을 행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시고 행함을 주실 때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얼마든지 신뢰할 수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죠. 라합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라합이 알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리고성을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땅을 정복할 때 나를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라합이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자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오고 도망갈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주셨을 때 이 명령에 순종하면 우리에게 어떤 것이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명, 뭐, 무엇인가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증거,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구원의 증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새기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